아, 아. 아프리카 형들, 유튜브 형들 어서 오시고. 아, 메이저리그 조금 아쉽네. 한 폴락씩 나네. 제기랄 걸 불안했던 게 터지네. 아, 휴스턴 경기를 오바로 봤어야 되나? 메인은 볼티 새끼들. 아따 이거 샌디랑 갈걸. 아, 샘프 오바 개꿀이었는데 볼티 가는데 수아레즈 개처맞고 끝나네 그냥. 아쉬웠고 축구 갑시다. 첫 경기가 일곱 시 좀 넘어서라. 일곱 시 십 분 얼마 안 남아서 소피드하게 소피드하게 가겠습니다. 레명이 어서 오시고. 호주 대 바레인 월드컵 예선 음. 언더 봅니다. 언더. 어, 호주 뭐 복귀자들 조금 있어서 전력적인 플러스가 좀 있기는 해요. 바레인이 버티는 힘이 있거든요. 뭐 수비적으로 콤팩트한 축구를 보여주고 있고 일 대 영, 이 대 영이라고 봅니다. 일 대 영, 이 대 영. 그래서 언더. 어. 핸디로 갈 거면은 뭘로 가든 햄무로 찍는 게 좀 낫지 않을까? 이 엠무든 일 엠무든. 그래서 언더. 두 번째 일본 대 중국 월드컵 예선. 아, 일단은 뭐 전력 차이는 뭐 확실해요. 일본이 뭐 압도적인 전력을 보여주고 있죠. 어, 저 중국 감독이 예전에 그 이 년 전인가? 그때 그 일본 상대로 한번 승리한 기억이 있으면 다른 팀에서 오만에서. 그래서 일본을 어느 정도 상대하는 법을 좀 알긴 하는데 저는 중국 상대로는 그냥 압도적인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아요. 다만 그거야. 골을 넣을 수, 그러니까 결정력이 어떨 것이냐. 뭐 일본 축구 항상 그렇잖아요. 결정력이 안 좋은 날에는 뭔가 찬스가 많아도 안 들어가고 그게 들어가는 날은 막 사 대 영, 오 대 영 나오거든요. 그 차이, 그 차이. 예. 우리나라랑 했을 때도 중국이 뭐 솔직히 아무것도 못했잖아. 뭐 홈에 삼 대 떡으로 지고 원정에서 그냥 수비만 하다가 우리도 한 칠십 분 넘어가니까 공격을 안 했죠. 앞서 한 이후부터는. 그랬던 부분을 생각했을 때 이거 일본의 어쨌든 홈에서 펼쳐지는 경기고 저는 마인승 보겠습니다. 마옵 보겠습니다. 마옵. 요거 근데 좀 결정력에 관한 부분이라 주력으로 찍기에는 조금 음 뭐랄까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일본도 미토마나 이런 애들 좀 복귀하긴 해가지고 어, 부상이었잖아요. 근데 이제 쿠보나 이런 애들은 또 컨디션이 좀 뭐 하고 하니까 어? 이토준야도 뭐 걸려있고 저 그 국내에서 그 성, 그 성범죄 이슈 그 걸려 그거 물론 무죄로 판결 나긴 했어요. 근데 그것 때문에 조금 뭐 한 그런 여론이 좀 있고 한 부분에 있어서 뭐 아주 좋아 보이지 않는다. 찍어봐야 서브 정도? 아니면 고배당?
우리나라도 이제 팔레스타인 요거 삼 점 오 언더 봅니다. 아, 팔레스타인 같은 경우 지난 아시안컵 때는 솔직히 팔레스타인 전체적인 경기력이나 특히 전방에서의 가락고 있는 선수들의 모습이 좋았는데, 팔레스타인이 어쨌든 간에 그 분쟁 지역이라 클럽이 없는 선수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무적, 무소속인 선수들이 많아 지금 당장에. 근데 그게 조금 한쪽 면에서는 당연히 클럽이 없으니까 실전 감각이 떨어짐에 있어서의 부정적인 측면, 그리고 또 대신 팔월 달부터 대표팀 훈련을 했다고 합니다. 팔월부터. 그러니까 어쨌든 발 맞춰볼 시간이 또 많았었기 때문에 뭐 조직력은 괜찮을 수도 있고 좀 까봐야 아는 사이즈입니다. 어쨌든 우리나라 홍명보 감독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 K리그 애들 좀 많이 쓸 것 같거든요. 울산 바로 또 전에 울산 감독이었고 또 완전 그냥 국내파 감독이잖아. 그래서 해외파 애들이 어쨌든 체력적으로 많이 딸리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게 비행기 타고 오고 하느라 또 시차 적응에 대한 문제, 또 바로 지난 주말이 경기였는데 지금 목요일이잖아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오늘 경기 자체는 많은 그런 해외파들 전방에서 쓰지 않고 새로운 선수들을 또 많이 뽑았잖아. 그런 선수들의 좀 활용도 어 어느 정도는 할 것 같아서 그렇게 되면 조금 더 답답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한 이 대 영, 삼 대 영 봅니다. 이 대 영, 삼 대 영. 그래서 삼 점 오 언더 쪽이 더 괜찮은 것 같다. 아, 이게 일 핸디였으면 그래도 일만 봐줬을 텐데 일 핸디가 없어서 핸디 쪽 보시는 분들은 뭐 이 엠무, 삼 엠무 그쪽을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요. 네 번째 우즈베키스탄 대 이제 북한. 어, 우즈벡 승이죠. 우즈벡 승의 마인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북한이 뭐 일단 집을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기대감이 없고, 우즈베키스탄이 요 또 조에서 지금 뭐 아랍에미리트, 카타르, 이란 이렇게 세, 세 팀과 총 네 팀이 이제 또 일, 이, 삼, 사 위 경쟁을 들어가는 부분에 있어서 요거 홈에서만큼은 잡고 갈 가능성이 높다. 그래서 우즈벡 마인승 쪽으로 보고요. 다섯 번째 아제르바이잔 대 스웨덴, 이거 네이션스리그. 일단은 요거 C그룹입니다. 아, 그러니까 이게 스웨덴이 제가 기억하기로 네이션스리그가 나온 지 한 이, 삼 년 됐거든요. 처음에 네이션스리그가 생겼을 때 A그룹이었어요. 근데 강등되고 지난 시즌에 B그룹에서 또 강등돼서 C그룹입니다. C그룹은 존나 약해. 네이션스리그 같은 경우 저기 전력별로 나눠놓고 거기서 승강제 시스템을 도입해가지고 일 위 팀 승격하고 뭐 사 위 팀 강등되고 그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데, 지금 같은 조에 뭐 아제르바이잔, 에스토니아, 슬로바키아예요. 그러니까 스웨덴이 이 C그룹에서는 개깡패야. 다른 조 뭐 리투아니아, 키프로스, 코소보, 루마니아, 벨라루스, 불가리아 이런 데가 C그룹이거든요. 이거 자존심에 걸린 문제다. 뭐 유로도 나갔던 것도 아니고 스웨덴이 뭐 한 부분에 있어서 원정 경기지만 그래도 승 쪽으로 봐주는 게 낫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. 어쨌든 스웨덴이 약팀을 상대할 때는 특히 전방에서 미드필더진이 스웨덴이 좀 약점, 거기 후방이 좀 약점이잖아요. 그래서 강팀하고 상대할 때는 스웨덴의 강점인 전방에 뭐 이삭이라든가 이런 애들이 묶이면서 아무것도 못하는데, 아제르바이잔 상대로 근데 전방에서의 활발한 좀 공격 작업들이 이어질 걸로 좀 예상이 되고요. 그 와중에 수비하다가 아니 역습당해서 실점할 가능성도 충분히 고려했을 때 뭐 승을 찍든 오바를 찍든 이쪽으로 보시면 된다. 스웨덴은 제가 옛날부터 말씀드렸지만 강팀 만나면 아무것도 못해요. 대신 양악은 잘해. 그런 메이키로 승 오바 쪽. 뭐 포르스베리 정도 제외하고는 어느 정도 소집이 되긴 했습니다. 음, 뭐 가고 이라크 대 오만. 이라크 승 봅니다. 이라크 같은 경우도 뭐 좋은 선수들이 많아요. 당장 이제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번 시즌 이라크 선수로는 처음으로 어, 데뷔전을 가졌었던 이제 알하마드 입스위치 소속이죠. 지난 경기도 계속 교체 출전을 했었고, 뭐 코모에 또 자심 유망주 있고 측면 쪽에 이크발, 얘는 뭐 유명한 놈이죠. 옛날에 맨유 유스였던 놈, 지금 위트레흐트 주전급이고요. 또 뭐 알사에드, 얘도 네덜란드 리그에서 뛰는 놈. 또 점점 전체적으로 이제 뭐 이라 그 아시안컵 때도 봤듯이 이라크의 전력이 좀 올라오고 있는 부분이 있다. 다만 오만 같은 경우 비비는 축구를 좀 잘하긴 하거든요. 그래서 무승부에 대한 가능성은 아예 뭐 배제할 사이즈까지는 아닌 것 같다. 근데 그래도 저는 이라크가 뭐 홈에서는 음, 유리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라크 승. 사우디 대 인도네시아. 요거 인도네시아 이 프렘 봅니다. 이 프렘. 일단은 뭐 사우디가 그러니까 이름값에 비해서는 옛날만 못하긴 해요, 사실. 어, 전체적으로. 어. 거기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 여러 이제 귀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, 물론 오늘 또 수비 쪽에 한 명 좀 싸워, 싸웠었나? 그래가지고 소집 안 된 애도 있긴 합니다만, 이게 원래 사실 인, 사우디 대 인도네시아 하면은 사이즈에서 게임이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신체 사이즈 같은 거에서. 음, 근데 인도네시아 애들도 이제 귀화 선수들을 해가지고 뭐 장신이라든가 피지컬 좋은 애들이 워낙 많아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 비빌만은 하다. 그리고 사우디 같은 경우가 생각보다 뭔가 좀 골도 많이 놓치고, 골 찬스도 앞선 경기들 좀 저기 뭐 월드컵 예선이든 뭐 아시안컵이든 이런 것들 봤을 때 찬스도 많이 놓칠 뿐더러 그렇게까지 뭔가 잘하지 않아요. 어. 뭐 지난 월드컵 예선 때도 뭐 요르단한테 홈에서 또 패배를 하기도 했었고, 이 프렌 정도면은 해볼만하다. 이 프렌이나 이엠오나 둘 중에 좀 골라야 될 것 같은데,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뭐 한 골차 승리 아니면은 뭐 무승부도 배제할 순 없다, 이 경기. 이 프렌 보겠습니다. 이 프렌.
그리고 덴마크 대 스위스, 어, 네이션스리그. 이렇게 A그룹일 겁니다 아마. A그룹이지? 어, A그룹. 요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뭐 오바를 찍을 수 없는 매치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덴마크 뭐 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뭐 덴마크 항상 뭐 똑같잖아. 공격이 약해요. 그러니까 얘들이 뒤에서 후방에서의 그런 수비에서의 어느 정도 힘, 그리고 미드필더진에서의 나름의 그 볼 돌리는 능력 이런 건 좋은데 최전방이 약합니다. 그걸 해결해줬던 게 사실 맨유의 호일룬이었거든요. 호일룬이 좀 순도 높은 득점을 좀 기록해주면서, 근데 부상으로 빠졌죠. 이러면 이제 뭐 폴센, 돌베리, 어? 이런 애들이 해줘야 되는데 누가 해줄 건데 이거? 어? 득점에 대한 기대치가 많이 떨어진다. 많이 넣어야 한 골인 걸로 제가 볼 땐 보이고, 스위스가 전력상으로는 당연히 덴마크보다 지금도 좋아요. 엠볼로, 주포 엠볼로도 오랜 장기 부상 끝에 부상 복귀 소집이 됐고, 뭐 중원의 핵심이 뭐 자카, 어? 뭐 자카리아, 프로로 다 소집이, 에비셔 다 소집이 됐어요. 어, 역시 전력적으로 상당히 탄탄한 모습인데, 걱정거리는 스위스의 다음 경기가 스페인과의 홈 경기입니다. 어, 이 일정이 상당히 타이트하기 때문에 삼, 사 일 간격 일정이잖아. 당연히 이 경기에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어요. 그죠? 어, 더 뭐 홈팬들, 홈이고 또 뭐 그거 한 부분들. 그래서 덴마크의 일 대 영 승리를 배제할 수 없는 부분에 있어서 언더가 더 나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스위스 프렌 보겠습니다. 프렌 언더 쪽. 스위스가 유리하다. 딱 봤을 때 덴마크보다 전력이 더 좋다. 스코틀랜드 대 이제 폴란드. 여기도 네이션스리그. 요거는 이제 폴란드 프렌 쪽. 그러니까 스코틀랜드가 지난 유로에서도 굉장히 부진했지 않습니까? 그 부진에 대한 이유는 지금 부상자가 많아요. 애초에 저기 유로를 가면서도 주포도 이탈하고 막 수비 쪽 사이드 자원들도 많이 빠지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기대치가 뚝 떨어졌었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아무런 모습도 보여주지 못하고, 어? 뭐 스위스한테 일 대일 묵힌 거 제외하고 뭐 헝가리한테도 지고 뭐 독일한테 어, 개막전 대파 당하고 패배를 했었죠. 오늘도 여전히 측면에 이제 티언이나 뭐 에러니키 이런 해줘야 되는 측면 수비 쪽 사이드 쪽 자원들 여전히 빠져있고, 그게 강점이거든요. 스코틀랜드는 측면 수비 애들이 뭐 공격력도 괜찮고 수비도 준수하고 하고 한 부분에 있어서 뭐 로버슨 제외하고는 다 빠져있고, 지금 전방에도 뭐 체아담스나 이런 좀 주포급 애들 부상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그나마 멀쩡한 게 중원이에요. 중원. 어, 뭐 맥토미니 이런 애들이 또 한 방이 있긴 하거든요. 근데 나폴리의 또 음, 이적을 통해서 좀 소속팀에서의 그런 것들이 좀 정신없을 가능성도 있어. 이적한 지 얼마 안 됐잖아. 뭐 길모어도 그렇고 참. 그래서 미드필더 자원들도 뭐 존 맥긴, 에스톤 빌라, 아니면 크리스티, 본머스 이런 자원들은 또 괜찮긴 합니다만 길모어나 맥토미니 이런 자원들은 최근에 이적이 발생했다. 한 일주일 전인가? 음, 이적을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정신없을 만한 포인트들 여러 가지 감안했을 때 폴란드가 유리하다. 뭐 레반도프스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인터밀란으로 이적한 이제 지엘린스키, 뭐 수비 쪽에 뭐 키비오르, 어, 뭐 다비도비치 막 주전급 자원들 대체, 대체로 그래도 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폴란드 프렌 쪽으로, 어, 폴란드 프렌 쪽으로 이렇게 보고요. 그리고 세르비아 대 이제 스페인. 요거는 스페인승 봅니다. 스페인승. 어, 세르비아가 뭐 미트로비치, 예, 여러분들 다 아시는 장신 공격수 미트로비치나 블라호비치 소집이 안 됐어요. 뭐 개인 사정으로 빠졌고, 미트로비치는 뭐 그 소속팀 뭐 때문에 빠진 것 같은데, 여기에 이제 그 아, 그 새끼 이름이 기억나네. 어, 밀린코비치 사비치, 밀코사, 어, 밀코사 중원에 또 세르비아의 핵심 자원이죠. 밀코사까지도 빠졌다. 가장 중요한 뭐 세 선수라고도 볼 수 있는데 공백이 지금 있는 세르비아고요. 스페인 뭐 야말이나 얘네들 소집이 됐어요. 어, 야말이나 저 부상당한 메리노 같은 경우 빠지긴 했습니다만, 뭐 야말, 다니 올모도 소집이 됐고, 어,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래도 어, 잠깐만요. 어, 그래도 스페인이 유리하다. 아, 전체적인 사실 별로 열심히 뛸 것 같지는 않은데 세르비아의 전력 누수가 있기 때문에 스페인이 뭐 그래도 이겨주지 않을까 정도 느낌으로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존나 스피드했죠? 한 십 분만에 끝낸 것 같은데? 여기까지. 오케이.